오늘 본문을 가지고 기적을 걷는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우리가 기사나 뉴스들을 보면 참 좋지 않은 그런 내용들을 많이 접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됩니다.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일들이 오늘 나에게도 얼마든지 일어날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자연재해가 나에게는 절대 안 오리라는 보장이 없잖아요. 묻지마 폭행이 나에게는 반드시 안 온다라는 그런 보장이 우리에게는 없습니다. 질병과 사고가 우리 주변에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내가 조금 조심한다고 그것을 막을 수 있는 시대가 아니라는 거예요. 나만 조심한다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예상을 하고 또 대비를 잘해도 여러분, 우리 앞에 문제가 없을 수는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어찌 문제 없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크든 작든 우리는 다 문제를 안고 살아갑니다. 없는 사람이 없어요. 한 산을 넘으면 또 한 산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니요, 더 큰 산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지요. 문제 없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 각자가 각자마다의 삶 속에서 다 문제 앞에 서 있잖아요. 오늘 문제 없는 사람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에도 보십시오. 하루는 갈릴리라는 곳에서 혼인잔치가 열렸습니다. 이 가나라는 지역은 나사렛에서부터 북쪽으로 조금 올라가면 있는 가까운 거리에 있는 지역이 바로 이 갈릴리 가나입니다. 아마도 예수님과 가까운 친족 중에 누군가가 결혼식을 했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의 어머니와 예수님과 예수님의 제자들까지도 이 결혼 예식에 참여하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보면 포도주가 떨어진 문제로 예수님의 어머니가 깊이 개입하는 것을 볼 때에 굉장히 가까운 사이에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당시에 이 결혼식은 오늘날처럼 하루 잔치가 아니었습니다. 오늘날은 하루만 하고 끝나지만 이 당시는 며칠 동안 잔치를 하는 거예요. 길게는 일주일 동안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결혼예식을 준비하는 사람들은 주인의 입장에서는 많은 포도주와 음식을 준비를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기본이고 상식입니다.
음식이 떨어지거나 부족할 때에는 손님들에 대한 예우가 아니잖아요. 여러분, 우리도 잔치를 할 때 마찬가지예요. 음식이 설령 남을지언정 부족하지 않게 넉넉하게 우리도 준비하게 되는 것을 경험하게 되지요. 아마 이 가나의 혼인잔치도 충분하게 준비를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의 예상과는 다르게 포도주가 유독 많이 나갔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포도주가 떨어진 것입니다. 이제는 혼인잔치가 다 망칠 위기에 처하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바로 이때에 예수님의 어머니가 뭐라고 하지요? 여러분 같으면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여러분이 주인인데 포도주가 지금 떨어졌습니다. 어떻게 하실 겁니까? 잠깐 다른 음료로 대체를 해놓고 빨리 가서 여러분 포도주를 사와야 되는 것 아닙니까? 이런 위급한 상황이 왔을 때에는 우리가 빨리 머리를 굴리고 빨리 움직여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 어머니는 어떻게 할까요? 우리 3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아멘. 여러분, 그냥 예수님에게 포도주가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예수께서 첫 번째 표적을 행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이 예수님의 사실은 예수님의 표적을 본 적이 없습니다. 예수님이 어떤 기적을 행하시는지 잘 알지는 못해요. 예수님이 누군지는 알고 있기 때문에 대략 예상은 하지만 경험해 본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어머니는 그냥 예수님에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포도주가 떨어졌다. 포도주가 없다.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어떤 믿음이 있었지요? 아직 기적을 경험해 보지는 못했지만 예수님께 이야기하면 다 해결된다. 여러분, 이런 엄청난 믿음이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도 이런 믿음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가 해결할 수 없는 위급한 상황을 만났을 때에 여러분, 우리가 그냥 예수님께 이야기하는 거예요. 내가 그 문제가 해결되는 것을 아직 경험해 보지 못했을지라도 우리 그냥 예수님께 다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것이 여러분 기적을 걷는 첫걸음입니다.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지요? 4절에 보니까요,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은 지금 예수님께서 해주시겠다는 것입니까? 안 해주시겠다는 것입니까? 아직 내 때가 아니라는 거예요. 아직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안 해주시겠다는 거지요. 자, 그런데 예수님의 어머니가 또 뭐라고 할까요? 자, 5절 우리 화면을 보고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 아멘. 여러분, 이건 굉장히 중요한 믿음이에요. 그런데 오늘 우리는요, 하나님 앞에서 너무 체면을 차리고 있지는 않는지 모르겠습니다. 내가 생각해도 불가능한 것은 우리는 애초부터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일은 내가 먼저 어느 정도 다 해결을 해놓고 그 다음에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뒷마무리만 잘 해주십시오. 어려운 것 그거는 내가 기대하지 않지만 더 큰 문제만 생기지 않도록 그것만 해주세요 라고 우리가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많은 성도님 와서 이야기를 하다 보면 정말 힘들고 어려운 일을 다 겪고 난 다음에 혼자 힘쓰고 애쓴 다음에 그제 와서 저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런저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기도해 주세요. 여러분, 이미 해결 다 했잖아요. 어려운 일은 다 지나갔잖아요. 그런데 다 지나고 난 다음에 이야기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도 그러지 않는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런 기도하면서 살아가면요, 절대로 기적을 경험할 수가 없는 거예요. 다 예상했던 대로, 계획했던 대로 그냥 다 이루어진 것입니다. 여러분, 병원에서 치료가 안 된다고 하면 성도들이요, 그냥 받아들이는 거예요. 전문기관에서 안 된다고 하면 그냥 그런 줄 아는 거예요. 불가능을 가능하게 하시는 하나님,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는 그 하나님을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기대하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어쩌면 오늘 우리에게 좀 막무가내의 그런 믿음이 필요한 것 같아요. 하나님이 해주세요. 안 되는 줄 알지만, 불가능한 줄은 알지만, 다 안 된다고 하지만 하나님이니까 해주세요. 여러분, 이런 기도가 좀 필요합니다. 하나님이 계속해서 안 들어주시고 또 설령 하나님이 안 들어주신다고 말씀하시는 것 같을지라도 그래도 한번 끝까지 부르짖는, 여러분, 이런 무대포의 믿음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그래야 기적이 일어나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런 부르짖음과 믿음이 오늘 다시금 우리 모두에게 회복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오늘 보면 무대포의 신앙을 가지라, 이런 메시지일까요? 이것만은 아니겠지요. 5절을 잘 보면 예수님의 어머니의 요구는 지금 예수님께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지요. 예수님에게 아직 때가 안 된 줄을 알지만 그래도 포도주를 만들어 달라, 그것을 지금 요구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인들에게 순종을 요구하고 있는 것이 바로 오늘 본문입니다. 여러분, 기적을 걸어가는 삶을 위해서 중요한 것이 바로 이 순종입니다. 순종해야 기적을 경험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여호수아서를 보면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너는 장면이 나옵니다. 하나님께서는 홍해 때와는 조금 다르게 말씀하시지요. 홍해 때에는 바다를 갈라놓고 그 길을 걸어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요단강을 건널 때에는 강물이 흐르는 상태에서 건너라고 말씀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때가 언제냐면 여호수아 3장 15절, 요단이 곡식 거두는 시기에는 항상 언덕에 넘치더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고대 근동 지역에서 건기 때에는, 비가 오지 않을 때에는 요단 강물이 그래도 건널만 합니다. 폭도 그렇게 넓지 않아요. 그런데 비가 오는 우기 때에는, 우기가 지난 그때에는 요단 강물이 정말 넘쳐 흐릅니다. 건널 수가 없어요. 폭도 굉장히 넓어졌습니다. 그런데 지금 여호수아가 요단강을 건널 때가 바로 이 우기 때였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넘실대는 강물을 바라보면서 그 강물로 들어간다는 것, 여러분 쉬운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아무리 말씀을 해주셨지만, 약속이 있지만 그래도 눈앞에 있는 넘실대는 강물을 들어간다는 것은 여러분 결코 쉬운 문제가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일단 발을 담그니까 발이 물에 잠기자 흐르던 강물이 멈춰버린 거예요. 여러분, 요단 강물에 발을 담그지 않으면 기적은 없는 거예요. 여리고성을 무너뜨릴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리고성을 돌지 않았으면 여리고성은 무너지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순종해야, 행동이 있어야 기적을 경험할 수 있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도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하시니까 아기까지 물을 채웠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 하시니까 갖다 주었습니다. 그랬더니 물이 포도주가 된 것을 경험했다라는 거예요. 순종 자체를 하지 않았으면 여러분 기적을 경험할 수가 없는 거지요. 순종이 있어야 기적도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순종을 해야 하잖아요. 어떻게 하는 것이 순종을 잘하는 것일까요? 순종을 해야 되는 것까지는 우리가 잘 압니다. 그런데 어떤 과정을 거쳐야 우리가 진짜 순종을 잘할 수 있을까요? 먼저는 여러분 잘 들어야 합니다. 듣지 않으면 순종할 수가 없는 거예요. 듣지 않았는데 순종하면요, 엉뚱한 일을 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잘 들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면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예수님의 말씀을 들어야지요. 이제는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어라, 이 말씀을 들어야지요. 그런데 듣기만 해서는 안 되지요. 직접 채우고 직접 갖다 주어야지요. 행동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때에 기적을 경험할 수 있는 거예요. 이것이 진짜 순종입니다. 잘 듣고 행동하는 거예요. 여러분, 먼저 주님의 말씀을 잘 들으십시오. 그리고 순종하십시오. 그리고 순종할 때에는 이해되고 믿어지는 것만 순종하지 마시고요. 여러분, 말이 안 되고 불가능한 것일지라도 상식에 맞지 않아도 여러분 순종하셔야 됩니다. 그때에 기적이 일어나는 거지요. 여러분, 굉장히 지금 중요한 차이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기적을 경험하느냐 그렇지 않느냐의 아주 중요한 차이예요. 말이 되는 것, 가능한 것, 순종해서 얻은 결과는 여러분 당연한 결과잖아요. 어쩌면 상식선에서 다 해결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말이 안 되는 것, 불가능한 것인데 우리가 순종할 때에 그때에 나온 결과는 여러분 그것이 기적인 거예요. 그러니까요, 오늘 내가 해결할 수 없는 문제에 처해 있습니까? 내가 아무리 해도 해결이 안 되는 문제 앞에 오늘 우리가 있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그것이 기적을 경험할 수 있는 찬스라는 거예요. 내가 해결할 수 있는 것, 말이 되는 것, 누구나 할 수 있는 문제 앞에서 오늘 우리가 살아간다면 여러분, 그것은 어쩌면 우리의 삶에 크게 기적을 경험할 수는 없습니다. 자연스러운 평화로운 삶은 유지할 수 있겠지요. 그런데 기적을 경험하기는 어려워요. 안 되는 것, 불가능한 것, 이런 것이 있을수록 우리는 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돼요. 어려움이 있을 때에 여러분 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셔야 돼요. 그리고 더 순종하셔야 돼요. 그것이 기적을 경험할 수 있는 방법이라는 거예요. 저는 우리 모두가 이왕이면 기적을 많이 많이 경험하면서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왜냐하면 기적은요, 자기가 직접 경험하지 않으면 알 수 없다라는 거예요. 기적은요, 누군가가 경험을 하고 설명해 준다고 해서 여러분 그 기적이 믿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알 수는 있지만 내가 직접 경험하지 않으면 우리는 믿어지지 않습니다. 기적은 이해돼서 믿어지는 것이 아니에요. 경험한 사람만 아는 거예요. 우리 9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연회장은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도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하되 물 떠온 하인들은 알더라. 아멘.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에요. 물 떠온 하인들만 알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연회장에게 지금까지 이 상황을 설명한다고 그가 믿겠습니까? 예수님이라는 분이 정결의식을 행하는 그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고 해서 갖다 주라고 해서 갖다 주었더니 그것이 물이 포도주가 되었습니다 라고 이야기한다면 여러분 그것을 누가 믿겠습니까? 이해되겠습니까? 이 하인이 혼나지만 않으면 다행이지요. 믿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물 떠온 하인들은 아는 거예요. 바라기는 오늘 우리도 기적을 아는 사람이 아니고요, 기적을 경험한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래요. 성경에 나오는 그 기적을 알고 다른 사람이 경험하는 그 기적을 수준이 아니라 오늘 내가 기적을 경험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경험한 사람만이 아는 그 기쁨이 있거든요. 그리고 이 기쁨은 또 다른 기적을 기대하는 믿음을 낳는다라는 거예요. 나만이 아는 이런 기쁨의 기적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에 많이 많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달려갑니다. 예수님의 첫 번째 기적을 통해서 어떤 일이 일어났지요? 우리 11절 말씀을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아멘. 자, 물이 포도주가 된 기적을 통해서 그 광경을 지켜보았던 예수님의 제자들과 물도온 하인들은 예수님을 결국 믿게 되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기적을 경험하면 우리의 믿음이 더 좋아지는 것일까요? 모든 사람은 기적을 경험하면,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내가 정말 기적을 한번 경험해 보면 내가 그때 하나님을 정말 잘 믿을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사람은 경제적인 어려움에서 하나님께 도움을 구해서 벗어났을 때에 믿음이 좋아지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데 믿음이 좀 좋아졌다가 조금 지나다가 안정이 되고 나니까 좀 살만하니까요, 이제 다시 세상을 향해 떠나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기적을 경험했다고 다 믿음이 좋아지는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질병에서 기적적으로 회복되었을 때에 여러분 얼마나 감사하고 감격이 흘러넘칩니까? 정말 믿음으로 열심히 살 수 있을 것만 같았어요. 여기에서 회복이 되면 정말 나는 주님을 위해서 살아야 되겠다라고 믿었을 겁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정말 더 믿음이 뜨거워지는가 하면 또 어떤 사람은 오히려 다시 세상을 향해서 나아가는 경우도 우리는 많이 보게 됩니다. 기적을 경험했다고 여러분 믿음이 다 좋아지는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 생각 같아서는 내가 오늘 기적을 내 눈앞에서 경험을 하면 주님을 더 잘 믿을 것 같지만 여러분 그렇지 않더라는 거예요. 우리가 잘 아는 성경 구절이 있지요. 대표적인 성경 구절이 출애굽기 14장에 나옵니다. 홍해 사건이지요. 여러분, 홍해는 냇가나 강이 아닙니다. 바다입니다. 그들은 바다가 좌우에 벽이 되어서 그 길을 걸어갔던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얼마나 화려한 광경 아닙니까? 생전에 볼 수 없는 광경을 경험했던 사람들이에요. 오늘 우리 같으면 홍해가 갈라진 것을 걸어간다면 우리는 믿음이 절대로 식지 않을 것만 같습니다. 그런 엄청난 광경을 본 거예요.
그런데 이런 그들이 출애굽기 15장에 가서 보니까 사흘길을 걷고 난 후에 물이 없다는 이유로 또다시 하나님을 향해서 원망했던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물론 모든 사람들이 다 원망하지는 않았겠지요. 그 기적을 보고 나서, 경험하고 나서 그 엄청난 하나님에 대한 존경심이 여전히 남아 있었겠죠. 그러나 또 다른 수많은 사람들은 겨우 3일 만에 그 기적에 대한 감격이 사라져 버렸다는 거예요. 여러분, 기적은 우리의 믿음을 절대로 키워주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이 첫 번째 기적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우리 11절 말씀을 다시 한번 잘 생각하면서 천천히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아멘. 자, 오늘 11절 말씀을 잘 보십시오. 첫 표적을 행하신 후에 제자들이 그를 믿은 것이 아니에요. 그 사이에 뭐가 들어가지요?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저는 이 구절이 정말 중요한 핵심이라고 봅니다. 여러분, 기적은 우리의 믿음을 절대로 키워주지 않습니다. 때로는 기적이 우리에게 믿음으로 건너갈 수 있게 만들어주는 디딤돌 역할을 하는 것은 분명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기적의 목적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기적을 행하시는 이유는 우리에게 믿음을 불어넣어 주시기 위해서 기적을 행하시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진짜 기적의 이유는 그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 기적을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기적을 경험한 사람들이 그저 기적만 바라본다면 그것은 믿음과 크게 상관이 없는 거예요. 그 기적을 행하신 하나님을 바라봐야죠. 기적을 행하신 예수님을 바라봐야죠. 그때의 믿음이 생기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 기적을 베푸신다면 그 기적을 통해서 우리에게 기쁘고 즐거워하고 행복해라 이런 삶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함이 아니라 그 기적을 통해서 누구를 바라보고요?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거예요. 우리의 삶을 행하시는 이유는 예수님을 바라보라고 기적을 보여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것을 깨달아야 돼요. 그러니까요, 기적을 경험하고 나서 내가 그냥 마냥 행복하고 기만 한다면 우리는 그것은 제대로 기적을 경험하지 못한 거예요. 기적을 경험한 후에 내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예수님께 찬양을 올려드리는 삶이 반드시 있어야 우리가 기적을 제대로 경험한 것이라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우리의 삶에 매일매일 기적들이 일어나면 좋겠지만 어떻게 매일 기적이 일어나겠습니까? 우리가 아무리 말씀을 잘 듣고 순종해도 우리의 삶에는 여러분 기적들이 잘 일어나지 않는 것 같아요. 다른 사람들은 좀 기적을 경험하는 것 같은데 오늘 나는 별로 기적을 경험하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는 어떻게 기적을 걷는 사람이 될 수 있을까요? 오늘 당장 내가 기적을 볼 수 없지만 이미 기적을 행하신 예수님은 볼 수 있잖아요. 앞으로 기적을 행하실 예수님은 바라볼 수 있는 거예요. 예수님을 바라보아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기적의 길을 걷습니까? 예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여러분, 기적에 집중하지 마시고 예수님께 집중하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현상에 집중하지 마시고요, 대상에 집중해야 합니다. 우리가 기도를 이야기할 때도 마찬가지지요. 우리가 기도할 때에도 내가 원하고 구하고 바라는 그 기도 제목이 응답받기를 그것만 바라보아서는 안 되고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실 예수님을 바라보아야 되는 거예요. 그것처럼 오늘 우리는 자꾸 현상을 바라보는데 현상이 아니고요, 대상을 바라보자라는 거예요. 기적을 자꾸 바라보려고 하는데 예수님을 바라보자라는 거예요. 그때에 우리는 때가 되면 기적을 경험하게 될 거예요. 아니요, 혹시 때가 되지 않았을지라도 오늘 본문에서처럼 예수님의 때가 아니지만 우리가 위급한 상황 속에서 예수님께 우리의 어려움과 곤란한 상황을 아뢰 때에 우리 예수님이 그 소리를 들으시고 또 놀라운 기적을 우리의 삶 가운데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예수님과 함께 하시고 예수님을 바라보시고 예수님과 동행하며 나아갈 때에 우리의 삶에 정말 기적 같은 일들이 열려질 것이고 오늘 우리는 그 기적을 걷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런 은혜가 한 주간 우리의 삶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기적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기적을 행하신 그 예수님을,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한 주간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현상 바라보지 않게 하시고 예수님을 바라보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때에 나도 모르게 기적의 길을 걷는 그 기쁨이 우리 모두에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적을 경험한 사람만이 아는 그 큰 기쁨을 정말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늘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